이번 시간에는 고대 가요 구지가 볼게요. 우선 고대 가요부터 볼게요. 고대 가요란 고대 국가에서부터 향가가 나타나기 이전까지의 노래예요. 고대 국가서부터 향가 이전까지. 그래서 고대인들의 정서와 사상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원시 종합예술에서 분화했어요. 이 말은 이렇게 노래 하나가 딸랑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노래, 춤 이런 게 곁들여진 거예요. 그 다음 배경설화가 있다. 그래서 배경설화와 본문을 연관시켜야 되죠. 집단적, 서사적 내용에서 개인적, 서정적 내용으로 변천합니다. 구지가는 이쪽이에요. 집단적, 서사적 내용입니다. 그 다음 사구체 형식이 많고요. 사행이 많아요. 구비 전승되다가 후대에 기록됩니다. 여기까지가 고대 가요고요. 그 다음 이제 구지가 볼게요. 배경설화부터 볼게요. 옛날 구지봉이란 산에서 소리가 들렸는데 구지봉, 구지가 연관이 있죠. 황천께서 명령하시기를 이곳에서 나라를 새롭게 하여 왕이 되라고 하셨다. 나라, 왕, 뭔가 나라를 세우고 왕을 내리, 내려주려고 하나 봐요. 내가 일부러 이곳에 왔으니 너희들은, 백성들 너희들은 산 꼭대기에서 흙을 파면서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어서 나를 맞이하도록 하여라. 그러니까 노래를 부르는데 춤도 춰야 되고요. 흙도 파야 돼요. 이렇게 말하였다. 그 소리가 말을 한 거예요. 이에 추장과 마을 사람들이 땅에 엎드려서 정성껏 빌고 구지가를 부르며 춤을 추며 흙을 팠어요. 여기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구지가는 흙을 파면서 부른 노, 노래예요. 노동요의 성격이 있는 거예요. 흙을 파면서 불렀기 때문에 노동요입니다. 십여일 후에 황금알 여섯이 내려와 사람으로 변하였고 처음으로 나온 사람이 수로왕이고 그가 세운 나라를 가락국이라 했다. 그래서 한마디로 정리하면 수로왕이 가락국이라는 나라를 세우잖아요. 그 설화에 구지가가 들어있는 거예요. 수로왕이 가락국 세운 설화에 구지가가 들어있어요. 그다음 이제 본문 볼게요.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내어놓지 않으면 구워서 먹으리. 사구체죠. 네, 처음 보면은 거북아 거북아 거북이를 호명하고 있죠. 이 거북이는 신성스러운 존재예요. 그래서 동물 숭배 사상이 바탕으로 하고 있어요. 머리를 내어라. 이 머리는 우리 신체에서 제일 위에 있죠. 그래서 머리가 의미하는 건 왕 우두머리를 의미합니다. 왕을 내어라. 우두머리를 내놓아라 하면서 왕의 강림을 기원하고 있어요. 내어놓지 않으면, 머리를 내어놓지 않으면 구워서 먹으리. 거북이를 위협하고 있죠. 위협하면서 기원을 달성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거북이의 의미 중요하고요. 머리의 의미 중요합니다. 거북이는 신령스러운 존재, 머리는 제일 윗부분에 있죠. 그래서 왕 우두머리를 의미해요. 그다음 구조를 볼게요. 처음에는 거북아 거북아 호명하면서 환기하고 있죠. 그 다음 두 번째, 머리를 내어라, 뭐뭐 해라, 명령이죠.
그 다음 내어놓지 않으면, 뭐뭐 하지 않으면 가정. 그 다음 구워서 먹으리, 위협이죠. 그래서 구조가 환기, 명령, 가정, 위협 이렇게 됩니다. 다 보았고요. 정리할게요. 시의 화자. 화자는 집단이죠. 여러 사람이고요. 백성이에요. 그 다음 상황. 어, 머리를 내어라. 머리가 왕 우두머리라고 했죠. 그래서 왕을 내어라 하면서 왕의 강림을 기원하고 있어요. 정서는 기원, 소망. 그 다음 어조는 이렇게 머리를 내어라, 뭐뭐 해라, 명령이죠. 그 다음 직설적 어조예요. 그 다음 시상 전개 방식 보면은 처음에는 거북아 거북아 환기하고 뭐뭐 해라 명령, 뭐뭐 하지 않으면 가정, 구워 먹을 거야 위협, 이, 이렇게 전개되고 있어요. 그 다음 표현 방법은 상징이 쓰였죠. 거북이의 의미가 있고 머리의 의미가 있었어요. 그 다음 뭐뭐 하지 않으면 가정법이 있었죠. 그 다음 운율은 사구체. 다음 성격 볼게요. 성격은 집단적 가무입니다. 집단이 불렀고요. 가무, 노래하면서 춤추면서 불렀어요. 그 다음 노동요예요. 이거는 배경설화랑 관련이 있죠. 보면은 노래를 부를 때 흙을 팠어요. 여러 사람이 흙을 팠어요. 그래서 노동요예요. 노동요. 그 다음 이제 주술적 제의적이에요. 이 말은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존재의 힘을 빌리려고 했잖아요. 그래서 주술적이고 제의적인 거예요. 다 봤고요. 여기까지 볼게요.